자, 오늘은 여보 이게 멸치 있잖아. 멸치를 볶을 건데 우리가 보통 볶는 멸치는 사실 그 멸치 이거 볶는 게 아주 쉬운 것 같은데도 사실 이게 조금 이게 난이도가 있어. 멸치 볶는 게. 근데 오늘은 이제 아주 쉽게, 왜냐면은 이제 당신 같은 남자분들이 그리고 이제 요리 초보, 초보 주부들이 할 수 있도록 당신이 하면 다 할 수 있거든.
음,
그래서 이제 이거 멸치는 이게 중짜 멸치, 어, 중짜 멸치인데 이걸 가지고 볶을, 볶는 걸 할 거야.
음.
그런데 아주 쉬워요. 아주 쉬워.
자, 자, 그러면 이제, <laughs> 그러면 이제, 어, 뭐부터 시작하지, 이제, 그럼?
멸치 할 수 있겠는겨. 어, 그게 이제 먼저 뭐부터 시작하는가 하면 멸치는 일단 비린내를 없애야 돼. 자, 가스부터 켜세요. 여기 이제 이게 포도씨유거든. 포도씨유를 좀 둘러보세요.
벌써 이렇게 두르고, 아, 아, 이만큼 더.
어, 너무 많이 두르지 마. 이게 옛날에는 그냥 이렇게 볶아가 했는데 그냥 볶으면은 이 멸치가 좀 딱딱해지거든. 멸치가 너무 딱딱해지면은 먹을 때 안 좋잖아, 그죠? 그래서 요즘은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.
그 다음에,
자, 그래 여기다가 이게 기름 조금 더 할까? 이게 백 그램이거든, 멸치가. 기름 조금 더 하세요. 나는 막 기름 많이 쓰는 거 살찔까봐 <laughs> 기름 많이 안 써가지고.
이렇게.
어. 자, 이래가지고 멸치를 여기다 넣고 볶으세요.
그래갖고, 자.
어. 멸치 볶을 때는 불은 조금 중불로 하는 게 좋아요. 그냥 볶으면 멸치가 딱딱한데 식용유를 둘러가지고 볶으면은 멸치가 좀 뭐라나 부드러워져.
그러니까 식용유를 먼저 두르고, 그 다음에 멸치를 넣어서, 어, 어, 볶은다.
음, 그 다음에 열이 이제 조금 올라오면은, 어, 넣고 멸치를 볶아줘요. 그러면은 이제 보통 멸치 볶음 할 때 이렇게 하면 멸치가 촉촉해. 근데 나는 딱딱한 멸치가 좋다 이러면은 식용유 넣지 말고 그냥 볶으면 돼요. 네, 보통 고추장에 볶는 거, 어, 고추장에 볶는 거, 그 다음에 간장에 볶는 두 가지가 있다.
그 다음 고추장도 넣고.
아, 참, 그리고 중요한 게 뭔가 하면은 이 멸치가 잡는 계절에 따라서 간이 달라. 이거는 싱거워. 삼삼해 맛있어. 근데 멸치가 조금 더울 때 이 멸치를 잡으면 멸치가 짜요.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 간을 할 때 집집마다 이 간이 아마 틀릴 거야. 똑같이 해도. 멸치 간이 다르거든. 그 무슨 말인지 알겠죠?
음.
더울 때 멸치를 잡으면 이 멸치 한번 잡아서 삶잖아. 그 물에. 더울 때 하면 소금을 많이 넣어갖고 삶는 것 같더라고. 짜봐.
보통 멸치는 여름에 멸치를 잡거든.
그렇게 짜봐. 이제 한여름에 잡는 거는.
보통, 음,
근데 이거는 멸치가 시-, 삼삼해.
보통 멸치는 여름에 잡아.
잡아. 봄에 잡잖아.
아니, 여름에. 여름에 멸치가 많이 나온다.
근데 왜 그리고 어떤 건 짜고 어떤 건 싱겁지. 됐다 이제. 그거는 그만해야 되겠다. 자, 그리고 있잖아요. 그 다음부터. 이래갖고. 자, 파, 파를 넣어야 되는데 파를 한번 썰어보세요. 당신 파 썰일 줄 아나?
파야 뭐, 잘 썰이지.
자, 멸치가 저 수업. 멸치가 주인공인데 내가 전에 당신한테 가르쳐 줬잖아.
네.
이 멸치가 이게, 이게 봐봐봐. 이게 주인공이잖아요. 그러니까 뭐 멸치 길이보다 이, 보통은 이렇게 길게 썰어야 되는데 이 애는 너무 길면 매우니까 조금 멸치보다 짧게 썰으세요.
이 정도 썰면 되네.
응, 응.
됐네. 아이고야, 적당히 잘 썰인다. 자, 됐습니다. 이게 백 그램이거든. 백 그램이면은 여기다가 간장을 한 수저 열 거예요. 어? 산만하다 지금. <laughs> 선생, 요리 선생님이 지금 설명하시는데 와 그리 산만한겨. 이거 자, 이거 여기 백 그램이면은 이 간장 한 수저만 하면 돼. 근데 오늘은 파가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간장 두 수저 할 거야.
자, 가장 주세요.
응, 간장 두 수저. 그게 이게 그게 아니고 이게 일반 숟가락이거든. 그게 고춧가루는 조금 넣어야 맛이 있어, 그지요? 고춧가루는 한 반 수저 정도 넣었죠. 너무 많이 할 필요 없고. 그리고 여기 매실액이거든. 이것도 매실액도 한 두 수저. 이거는 이제 취향이거든. 이게 취향이니까 이거는 좀 더 넣으셔도 되고 먹어보고, 그지? 우리는 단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두 수저 하면 되겠네.
두 주사면 되겠네.
한 수저 더 넣을까? 세 수저 하자. 이거는 올리고당이 아니게. 자, 됐어요. 그리고 참기름.
참기름.
참기름을 한 수저 정도 넣어야지. 참기름이 맛있어. 자, 해보세요 이제.
음, 맛있는 냄새 나네.
고소한 냄새 나지?
고소한 냄새 나네.
자, 이게 요렇게 해도 집집마다 간이 다른 게 멸치가 짜고 싱거운 거에 따라서 간이 다를 거예요.
자, 됐어요. 그 다음에
자, 이렇게 해가지고 멸치를 열 때는, 자, 여기 앞 보세요. 얘를 요렇게 요렇게 해. 왜냐면은 이게 멸치가 골고루 양념이 섞이게 하기 위해서 얘를 요렇게 요렇게 어, 요 가를 여기다 부으면 돼요.
그럼 얘를 이따 얘 뿌리면 되겠네. 자, 맞췄어요. 그 다음에
아, 깨소금 안 였네. 통깨. 자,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하지요. 간이 잘 묻지요. 국물 안 묻히지요.
딱 됐네.
음. 저쪽에서 좀 비비세요. 자, 여기서 이제 고춧가루는 좀 더 넣고 싶으면 더 넣으셔도 됩니다. 고추 이제 이렇게 해서 먹어도 되고. 자, 한 개 먹어보자. 먹어보고 이제 간을 봐야지. 음, 우리 입맛에는 됐다. 자, 여기서 이제 가감할 거는 간장은 더 안 넣으셔도 되고, 이제 단계 더 넣고 싶으면 여기다 올리고당 같은 거. 여기다가 계속해서 매실액 부으면 매실액은 좀 농도가 옅으니까 얘에게 물기가 생기거든. 음. 프라이팬에다가 여기다가 계속해서 볶아서 두면 안 되고 덜 내야 되겠다.
나한테는 약간 좀 싱거운 거 나네.
아니, 안 싱거워요.
안 싱거워?
안 싱거워, 안 싱거워. 자, 삼삼해야 맛있어. 음, 음.
맛있네.
자, 됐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멸치, 어, 멸치, <laughs> 멸치 볶음인데 엄청 간단한 멸치 볶음.
완성. 내가 해도 맛있네.
자, 남자분들 하시겠지요? 이 정도 같으면 아주 쉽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 도전. 당근은 좀 더 넣으셔도 됩니다. 취향에 따라서. 추가로도 더 넣으셔도 되고요. 자, 완성입니다.
완성.